뭐야, 이걸 맞아줘? <laughs> 야, 쫄지마, 쫄지마. 조이야, 들어가야 돼. 쫄지 마세요.
도망치는 건 계획이 아니야.
점화까진 좀 미쳤네? 아, 뭐야, 이게 맞아? 아니, 왜 이렇게 거리가 길어? 야, 쟤도 왔다, 조이야. 야, 거기서 가.
감히 덤비는 거냐?
<laughs> 아니, 저기서 한 10초 있다가 넬르 씨, 꽃 먹고 도망치네, 이씨.
부족을 하나로 이끄는 지도자를 칭송하지.
아니, 조이야, 이거 좀 아닌 것 같지 않냐?
정작 중요한 건 하나된 부족 그 자체인 말이야.
아니, 자이라님, 당신 서포터입니다. 아니, 서포터가 이거는 좀
뭐가 숨어있을?
양심 없지? 맛있고? <laughs> 아니, 서포터가 이거 좀 양심 없지, 친구야.
죽은 곳을 표시해놔. 그 정도도 녀석들에게 큰 포상일 테니.
어디서, 이씨. 아, 뭐야, 벌써 왔어? 빠르네. 아, 조용, 이거 폭을 좀 쳐봐.
난 프렐요드인이야. 가족, 그리고 부족.
아니, 포탑 좀.
내가
아. 어우, 이게 걸려? 오케이, 오케이. 그거 부시는 거 맞냐? 위험한데? 야야야.
안정된 활시위가 평화를
아이고. 위험하다니까, 조이상. 핑화를 <laughs> 왜 이렇게 집착해? 나도 위험하네. 이렇게! 어우, 씨.
진정한 프렐요드식 전투를 보여주지.
미친 새끼. 그냥 궁 박아버리네? 야, 잠깐만, 이거 더블 날라온다. 오우!
뻔하지.
Nice top. 와봐, 와봐, 이거 욕 먹는다.
우리 민족의 운명 위기에 처했어.
너무 건방지게 먹는다. 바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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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이. Nice! 빠져, 빠져, 여기까지, 여기까지, 여기까지. 텔 뭐죠? 아니, 근데 텔이 이게 바뀌고 나서 그런지 모르겠, 되게 느려!
빗나가지 않아.
<laughs> 아니, 언제 오는데? 아이고.
내 화살.
자, 아니, 바이 뭐야, 아니, 무슨 사는데 진심으로? 아니, 10분에 4-5번 온 것 같은데? 기분 탓인가?
함께라면 우린
죽여주세요.
학살 중입니다.
나이스. 용까지 끝. 이게 스노우볼이죠? 붓에 투자하면 의미 없다니까, 바이야.
전장의 지배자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이고. 이거 빨리 밀어야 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 안 갈게.
우리 민족의 균형을
이거 진짜 첫 폭을 너무 중요해져가지고 이제 신발 때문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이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붓은 상관없어. 미드가 제일 중요해. 이게 풋포탑은 진짜 붓이랑 top포탑 1차는 그냥 갈비지 포탑이 14분에 갈 필요도 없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미드가 제일 중요함. 이게 여러분 모르시겠지만 궁에 스플래시 데미지가 있어요. 가자! 아!
그녀의 목소리가 들리는 어머니의 목소리.
아, 나 옛날에 그 애쉬 궁으로 바로 스탯 뜨고. 어, 뭐야.
난 내 어머니 전투의
1인궁은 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요거. 아, 시야가. 야, 텔, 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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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
누구도 내 활은 피할 수 없지.
텔. 배사증 온다. 궁 안 날려도 되지? 뭐야?
절대 빗나가. 난 멀리서 최선을 다하는
아, 집 그냥 보내주시지 왜 쳐맞으시려고. 오오. 똑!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아니, 리키요.
겨울을 피할 수 없.
너가 무슨 피즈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제드야? 뭘 집 가는 걸 안 보내겠다고. 이 비행기 녀석. 와줘야 돼, 말파 이거. 붙어줘야 돼. 어?
정해진 운명은 없어.
아니 형 1인공을 그렇게. 아야야! 아니 형!
제압되었습니다.
아니 이게 맞아? 아니 이건 좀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.
아니 저거 되게 겉에 있었는데 안배사 궁이?
아이고 조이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드 위에서 또 차근차근 깔아놔야 되는데. 우리 조이 친구가 어?
아바로사는 오직 하나의 진실만 남았어.
야, 이건 줄 필요 없잖아 얘들아.
신성한 통일이고.
Assemble! Assemble assemble. 아칼리 논다. 야야 빠져 빠져 빠져. 꼭 박을 땐 안 박네 말파이트.
아바로 사람들은 여러 부족으로 이루.
왜 빼? 바이야 너 진짜 나한테 미친놈이세요? 어우 씨발.
처치했습니다.
어우씨. 아니 나만 보면 일단 궁하고 다 박네. 아니 또라이인가? 그만 그만 그만. 야 안 봐서 궁 빠짐.
아바로사가 날 향해
천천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내 화살이 아르세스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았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 뭔가 아쉽네. 바로 가자. 이제 바로, 이제 바로. 먹어봐. 내가 시작 끌게. 나이스 못 오거든? 아니 아니. 해봐 해봐. 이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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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겨. 나이스! 빼핑 찍지마. 원딜은 kiting이야. 그리고 kiting 내쉬고.
더블 킬.
야 이거 용을 먹어야 되지 않냐? 친구야?
학살 중입니다.
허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아, 자 암살 두 명이 크니까 그냥 뭔가 되게 편안하다 게임이.
운명?
<laughs> 아니 암살 OP 두 명이 크니까 편해.
삶을 파괴하면 다시 통일될 거야.
어? 뻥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이게 애쉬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딸깍?
얼음은 보통이 아니야.
미쳤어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미쳤어요? 포탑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니 하루 종일 W만 날리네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이사야 너 원딜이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밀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냥 원딜 채 나잖아 어쩔 수 없이. 아 이거 뭐야. 오케이. 픽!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픽! 원딜 차이 캐리.